그건 칠판을 잘 보세요. 미리 가려놨습니다. 도식은 돼 있고. 그러니까 뒤에 거를 따라가서 읽는 게 아니라 도식에 맞춰서만 읽는 거야. 그럼 내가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야. 원한다. 나의 삶이 오형식이니까 갖기를 원한다. 뭘 갖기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를 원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도식에 맞춰서 우리가 도식 축적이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지? 이 원리를 까먹으면 안 돼. 까먹는 순간 안 되는 거야. 내가 원한다. 너의 조언을. 여기 오형식이 아니죠. 뭐뭐가 뭐뭐하다가 아니니까. 배우기 위해서. 이 소프트웨어를 배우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종종 기대한다. 오형식 동사. 아이들이 하기를 기대한다. 잘하기를 기대한다. 부모님들이 했던 것보다. 진정한 친구가 요청하지 않는다. 너가 행동할 것을. 천사처럼 행동할 것을 요청하지 않는다. 대신에 그 진정한 친구가 된다. 되어준다. 너의 천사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넘어가시면 안 돼. 지금 해석을 우리가 쓰고는 있지만 그 해석을 쓸 때 뒤에 말을 따라서 쓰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 뒤에 말을 넘어가려고 하잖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영어는 그렇게 돼 있지 않다. 내가 앞에서 차곡차곡. 알겠지, 그지? 차곡차곡 끌어와야 돼요. 알겠지? 앞말에 맞춰서. 자, 이쪽에 해볼까? 그럼 the judge니까 판사가, 판사일 수도 있고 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심판일 수도 있으니까 판사가 order, 명령할 수 있다. 뒤에 거 쳐다보지 마세요. 명령할 수 있다. 정확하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오형식 동사인데. 너가 pay, 지불하도록 판사가 명령할 수 있다. 오, 뭐야? 오. 그럼 뭐야? Maximum fine amount니까 fine이 벌금이거든. 최대 벌금을 지불하도록 명령할 수 있다. 최대 얼만큼? 1,000달러를. 오. 그럼 100만 원이네. 지불하도록. Allow니까 허락해라. 뭐뭐 하게 해라. 하게 해라. 오형식 동사. 도식 한 대로만 해석하는 거예요. 너의, 그러니까 이런 해석이 되게 중요한 거야. 선생님이 자꾸 이게 자꾸 너희들이 무너질 거야. 도식은 무조건 하고 도식하고 어떻게 해야 돼? 축적 이해 앞에 붙여서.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도식을 해야지만 객관적으로 해석이 되겠죠? 주관적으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제발 부탁인데. 자꾸 이게 무너지면 영어도 안 됩니다. 하게 해라 너의 passion, 열정이. 이가 써야 되죠. 오형식 동사니까. 열정이 되게끔.
뭐가 되게끔? 너의 목적이 되게끔. 목적이 싫으면 목표라고 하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같은 말일 거 아니에요. 그죠? 열정이 너의 목표가 되게끔. 그리고 이상한데? 그러면이겠지. 그러면. 그치. 앞말에 붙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것은 너의 열정이죠. 이런 열정이 될 것이다. 뭐가 될까? 너의 직업이 될 것이다. One day. 언젠가는. 이게 싫으면 미래에. One day라는 말은 미래의 어느 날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 다음, 요것만 하면 경험이. Enable, 오형식 동사 가능하게 하다. 가능하게 한다. 그럼 너가 recognize만 해야 되잖아. 인지, 인정, 뭘까? 인지하다겠지? 경험이라고 그랬으니까 인정은 이상하잖아. 너가 인지할 수 있게 한다. 실수를. 뭐 할 때? 너가 만들었을 때. 만들 때. 이것은 당연히 실수겠죠? 이런 실수를. 다시. 이게 차곡차곡 정확하게 하려고 해. 지금 약간 피곤하다고 해서 눈 흐리멍텅하게 보시면 네 습관을 깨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는 집중해서 공부해야 실력이 올라가지 대충 설렁설렁 하시면 잘 안 돼. 정확하게 하시라고. 그래서 피곤하고 그럴 때 공부하지 마세요. 그거 되려 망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오늘 지금 공부하는 니네 자세를 봤었을 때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 야, 움직이는 물건이 항상 앞으로 가니? 움직이는 물건이 항상 위로 가는 거야? 우리는 움직이는 물건이 항상 앞으로 가고 위로 가게끔 네가 하는 행위가 전진이 되고 발전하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거잖아. 그지? 그런 마음가짐이 없으면 물건은 항상 움직이는 게 앞으로 가는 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네가 공부를 한다고 해서 꼭 앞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공부를 하면서 자기 실력을 퇴보시킬 수 있습니다. 되려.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는 집중해서 하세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하려면. 알겠지? 그지? 근데 보통 그렇게들 안 해서 문제가 되는 거야. Alone time 뭐라고 해야 될까? 혼자 있는 시간? 시간이 주어죠. 포스 오형식 동사 강요하다, 강요한다. 혼자 있는 시간이 강요한다. 너가 뭐 하는 거야? Take break 휴식이잖아. 휴식을 취하도록. 휴식을 갖도록. 혼자 있는 시간이 그렇게 한대요. 어디로부터 휴식을 갖는 거야? 이런 일상의 책임으로부터.
다르게 말하면 어떤 거지? 일상적으로 네가 해야 되는 일로부터. 오케이. 너 혼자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세요. 그가 persuade 설득하다. 설득했다. 얘도 오형식 동사입니다. 내가 먹도록 먹을 것을 설득했다. Less네. 그럼 고기를 덜 먹을 것을, 고기를 덜 먹을 것을. 또는 try 시도하는 건데 가는 걸 시도할 것을. 그냥 시도만 했다. Going을 하면 해석 이상하네. 시도해 볼 것을, 먹을 것을 똑같이 해석해야 되죠. 시도해 볼 것을. Vegetarian이니까 채식주의자가 돼볼 것을, 채식주의자가 돼볼 것을 설득했다. 240번 해볼게요. 강한 리더가, 지도자가, 아니, 리더가 더 좋지 않나? 리더가 격려한다. encourage 격려하다. 오형식 동사예요. 너가 하도록, 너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까?